깔아 가자, 깔아 가자, 깔아 가자. 태양 깔아 가자, 태양 깔아 가자. 일단은 대장공으로다가 일단 점깨를 봐. 어? 이 화살로 쏴 죽인다. 협박을 하는 거야. 대길 내놔라. 그렇지. 어? 길하고. 그 다음에 여기서 대력공 하나 줘. 흉? 이 새끼 봐라, 이거. 야, 죽고 싶어? 딱 도끼를 내미는 거야. 이 새끼가 대용을 주네? 자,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까는 거예요. 봐봐. 여기서 까야 돼. 이게 태양 깔 줄 모르는 사람들은 안, 그냥 깐, 그러니까 길 나올 때 가는데 이때 까야 돼. 봐봐. 간다. 나 대길 간다. 대흉 때 간다. 봐봐. 자, 간다! 야, 간다! 자, 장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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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. 연속 삼 장갑인데? 장난해? 적당히 해라. 장갑, 뭐야, 뭐, 연속 네 장갑인데? 뭐야? 아, 잠깐만. 전투화. 아씨. 아, 개빡치네. 잠깐만. 아, 이러지 마, 진짜. 아, 대길, 오케이. 자, 일단 광목 먼저 깎게요. 광목, 그래. 광목으로 일단 저거 해볼게. 간다. 장갑. 아, 오바야! 마지막, 아, 이거, 잠깐만. 두 번만 더 까고 조성 갈게요, 그러면. 요대. 야, 그렇지. 여기서 투구 나와줘야 돼. 투구! 장갑! 뭐야, 씨! 전투. 아, 뭐야! 이게 아니야! 간다, 간다, 간다. 점게 안 봐, 그냥. 전투화. 야. 요대. 야, 제발 가봐, 제발. 장갑. 아, 잠깐만. 야, 제발, 진짜. 야! 요대. 자, 세 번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세 번 남았습니다. 자, 야! 제발! 장갑. 장갑. 전투화, 이씨. 아니, 씨, 이렇게 재수가 없냐? 와. 와, 아니, 장갑이 여덟 개나 나왔는데? 아니, 나중에 여러분들 제가 대리태양 맡길 때, 대리태양 맡길 때 있지. 내가 기태세 딱, 기태세 사 셋 이상 뽑으면 나 진짜 뭐라 하지 마, 진짜. 어? 아, 짜증나네.